안녕하세요. 최명오의 시베이커리입니다. 언제나 정겨운 친구님, 건강하시고 엔돌핀 솟는 하룻길 되시고 긍정의 마인드로 오늘도 행복한 하룻길 되시길 바랍니다. 7월 시정 최명오. 줄비에 하늘과 땅이 한 줄로 이어지는 산 아래 찻집에 앉아서 내 소중한 지난 7월이 찻잔에서 식어만 가는데 내 아련한 기억들은 술래가 된 듯 잘도 숨는다. 그때 그 시절 물망초 꽃말처럼 나를 잊지 말아요 노랫소리에 어느새 촉촉해진 눈가에는 빗물인 듯한 이슬이 맺혀 지난 7월의 청춘이 그리울 때가 있다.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제 작품 활동을 이어가는 큰 힘이 됩니다.